민수기 12장 모세가 구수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구수 여자를 취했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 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종 모세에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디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네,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혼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랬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랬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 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랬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로 스떠나 파란 광야에 지을 지니라. 민수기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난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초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루벤 지파에서는 사꾸레 아들 삼모하요 시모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바시오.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레비오. 이사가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가리오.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누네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브의 아들 발디오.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띠엘이오 요셉 지파 곧 문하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띠오 단지 파에서는 금알리의 아들 암미엘이오. 아셀지파에서는 미가의 아들 스두리오, 납달리지파에서는 워시의 아들 나비오, 갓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내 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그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기 루옵에 이르렀고 또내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왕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자손 아이만과 세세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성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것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4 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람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의 간직 과연 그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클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리기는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딧은, 헤딧과 여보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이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길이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등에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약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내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민수기 14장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리야 이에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들어가자 하매 모세와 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중 누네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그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백성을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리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 없어서 이르시기를. 여원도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엄난이 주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말대로 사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 있는 것과 여호와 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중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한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이니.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약한 회중에게 내가 언제까지 참으리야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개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수와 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오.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제약을 담당할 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와가 말할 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한 이 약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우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여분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림해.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 일찍이 일어나 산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우리가 여기있 나이다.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피할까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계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